이택근 선수가 얼마만큼 해주느냐에 따라서 또 엘지가 상승세를 계속 이어나가지 않을까 그렇게 봅니다.
벤자민 주키치입니다. 올 시즌이 바로 자신의 한...
네.
장원준 선수는 올 시즌 들어서 두 경기 등판 십일 이닝을 소화했고요. 그중에 이 승, 이 전 전승을 따내고 있습니다. 최근 네 경기 이 안타, 무안타, 삼 안타, 무안타. 왼쪽으로 날아가는 타구 좌익수 옆으로 떨어지는 안타입니다. 박용 일 루 돌아 이 루까지 타자 주자 이 루까지 여유있게 들어갑니다. 박용택의 이 루타. 타석에는 오 번 타자 이병규입니다. 호러기 번트 모션 투수 앞으로 갖다 댔고 일 루 쪽을 확인해 주고 있습니다. 원아웃.
예, 오...
타자 주자만 처리했고 볼카운트 투 앤 원. 바깥쪽이었습니다. 공으로 빠지고 그 사이에 삼 루주자 박용택 홈으로 들어옵니다. 일 대 영 선취점에 성공하는 LG트윈스.
글쎄요, 이 부분은 조금 의아한데,
원볼 노싱에서 이 구째 홈라인 끝에 걸렸고 이 루가 이 루가 빠져나가는 안타입니다. 정성훈. 자, 지금 이 회 삼 구 보다 올렸고 중견수 앞에 떨어진 안타입니다. 노아웃의 주자 이 루 일 루 LG트윈스.
예, 이렇게 되면 이병규 선수가 데뷔, 아, 제 요즘 숨 말렸다, 뭐 이런 얘기 하죠.
해요. 어. 밀었습니다. 오른쪽으로 나가 안타. 이 루 주자 정성훈 삼 루 돌아 홈으로 일 루 주자 박용택 삼 루까지 홈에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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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홈세이프 홈세이프. 정의윤 일 타점 적시타 LG트윈스 이 대 영으로.
틀려요. 왼손 투수들한테 이제 당하지 않아요.
예. 볼카운트 원 스트라이크 원볼에서 삼 구째 결대로 밀어 때렸던 정의윤 우전 안타를 만들어냈고 그 사이에 이 루 주자 정성훈이 삼 루 돌아 홈까지 들어오면서 추가점에 성공했습니다.
글쎄, 지금은 좀 무리가 아닌가 싶었는데요.
네.
예, 여기서 송구가 조금 삐졌어요.
결국 이러한 미세한 차이 하나가 홈에서의 승부.
그렇지 않습니까?
예.
예, 이런 상황을 가장 좋아합니다.
칠 번 타자 이택근 밀어칩니다만 이 루수 정면이었고 타자 주자만 처리합니다. 그 사이에 삼 루 주자 박용택 홈으로 들어오면서 삼 대 영 석점 차가 됐습니다.
예, 좀 안, 초반에 안정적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예. 삼 구 잡아당깁니다. 삼 루수 가스 빠져나간 안타. 삼 루 주자 여유있게 홈으로 홈인 타자 주자 조인성 일 루 돌아 이 루까지 들어갑니다. 조인성의 일 타점 적시 이 루타 사 대 영. 좋지 않았던 기억은 모두 털어내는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엘지 트윈스. 이제는 오히려 외인손 투수들이 엘지를 만나면 겁내겠어요.
예. 삼 루 측 강습으로 빠져나갔던 안타. 타구 방향 확인하면서 여유있게 홈으로 들어왔던 정의윤. 홈플레이트 밟고 사 대 영. 타자 주자 조인성 이 루까지 들어갔습니다. 일 타점 적시 이 루타.
그렇다면은 좀 더
오호, 몸에 맞는군요.
그렇죠.
주자 스타트 끊습니다. 볼넷 라는 것은 굉장히 고무적인 일이잖아요.
예, 그 부분 때문에 상승세를 타고 있고요.
일 루 측 한세 빠집니다. 이 루 주자 이 대영 삼 루 돌아 홈으로 일 루 주자 삼 루까지 박용택 일 타점 적시타. 오 대영 다섯 점 차입니다.
롯데한테는 계속 불운의 연속이네요.
네. 예.
전에 두산과 또 수비 능력이 대단히 좋은 선수예요.
그렇죠. 순간적인 불규칙 바운드로 인해서 공이 이대호 선수의 머리 위로 지나가게 됐고요. 여기에서 높게 솟구쳤습니다.
그래서 공을 잡으려고 움직이는 상황에서 불규칙 바운드가 튀게 되면은 잡기가 어렵죠.
네.
만약에 정지된 상태 같았으면요.
예.
그래서 뭐 잡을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이지만 저렇게 움직이는 상황은 불규칙 바운드가 튀게 되면은 잡을 수가 없어요.
네네. 원나승입니다. 이 구 이 루가 빠져나간 안타입니다. 삼 주자 여유있게 홈으로, 홈에서 홈인 한 점 더 보태면서 육 대 영. 오지환의 일 타점 적시타. 주자는 이 루 일 루 상황이 됩니다.
예, 이렇게.
연패는 없다, 뭐 이런 뜻이 될 수가 있겠죠.
<laughs> 예, 그렇죠.
예. 오지환 선수의 집중력이 돋보였고요. 그로 인해서 삼 루 주자 정성훈 홈으로 들어왔고 오지환의 일 타점 적시타. 이제 육 대 변하고 밀어칩니다. 오른쪽 먹힌 타구 우익수 앞에 떨어진 안타. 계속해서 돌리다가 여기에서 멈춰 세웁니다. 삼 루까지 삼 루에서 세이프군요. 잠시 오버런이 됐다가 조인성 잡아당겼고 왼쪽 뺍니다. 또 깊숙하게 하는 타구. 삼 루 주자 이 루 주자 나란히 홈플레이트로 들어오고 있습니다. 일 루 주자는 삼 루까지. 조인성 이 타점 적시 이 루타. 엘지가 쐐기를 박는군요.
예, 지금 쐐기를 박네요.
예.
뭐 마음 놓고 지금 뭐 배트를 돌리는데요.
네.
예, 저렇게 이상적으로 타이밍 맞아서 튀들어요.
드디어 육백 타점 달성에 성공했던 엘지 트윈스의 등번호 사십사 번 있었는데 드디어 달성에 성공했습니다.
남겨놓고 예, 그래요. 가끔 선수들 아홉 세 걸리는 상황이 생기는데 정말 두 개 남겨놓, 남겨놓고 여기서 이 타점을 날리네요.
예. 그렇죠. 타구 방향 확인했고 삼 루 주자 박용택 홈으로, 이 루 주자 오지환마저 홈 승을 따낸 바 있습니다. 바로 그 승리 자체가 올 시즌 첫 승이었고요. 바로 자신의 전 친구.
집중력을 갖고 타석에 임합니다.
예. 잡아당긴 타구 오른쪽 우익수 잡아내지 못합니다. 공기로 빠졌고 일 루 주자 이 루 서로 삼 루까지 타자 주자 이 루까지 계속 돌립니다. 일 루 주자 홈까지 불러들이고 타자 주자 삼 루까지 일 타점 적시 삼 루타. 롯데 자이언츠 오늘 경기 첫 득점을 만들어냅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이렇게 못 찾았는데요. 올 시즌 들어서 저런 경우가 좀 많이 일어나네요.
예. 순간적으로 공이 뒤로 빠졌고 부랴부랴 이대형 선수가 커버를 들어오긴 했습니다만 이미 일 루 네네.
합니다. 뭐 여러 가지 이제 방법을 취하.
방망이 또 부러집니다. 삼 루수 걷어 올렸고 타자 주자만 처리합니다. 그 사이에 삼 루 주자 이인구 홈으로 들어오면서 한 점 더 추가하고 있는 롯데 자이언츠 팔 대 이, 여섯 점 차가 됐습니다. 투아웃. 출루가 단 한 번도 없었습니다. 잡아당겼고 일, 이간 일 루수 잡았고 일 루 토스 아웃. 경기 끝. 이십일 시 삼십삼 분에 오늘 경기 종료됐습니다. 팔 대 이.